수술 후에는 그 이식모 자체가 모낭 자체가 잘 그 이식 부위에 잘 고정이 되어야 됩니다. 모낭이라고 생각을 하면 주변 피부 조직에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 모낭 주변의 결합 조직이 주변 피부 조직에 잘 달라붙는 과정을 저희가 생착이라고 하는데, 이게 빠르면 한 2주 정도에서부터 한 3주, 늦으면 4주 가까이 걸리거든요. 따라서 그 이식 모발은 이게 고정이 되기 전까지는 한 달 동안 그 이식 부위를 문지른다든지 그런 경우는 저희가 제한을 합니다. 왜냐하면 생착이 안 되고 같이 빠져나오면 안 되거든요. 뿌리까지 빠지는 게 아니거든요. 뿌리까지 같이 빠지면 그거는 나중에 다시 나오지 않습니다. 다만 이식 후에 이제 한 2주쯤 되면 기존 그 이식한 모발들이 탈락이 되는데, 탈락되는 거는 이 속 안에 들어있는 뿌리는 피부 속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. 이 위쪽 상층부가 탈락돼서 나옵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절개식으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이 모발 길이가 두피 쪽에 나와 있는 길이가 보통 한 1cm 이상 되죠. 그러면은 요 모발만 빠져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가위로 자른 것처럼 끊어져 나오게 됩니다. 물론 그 이식한 모발 주변에 있는 기존 모발도 생리적으로 탈락이 되죠. 그렇지만 모발이라고 하는 거는 탈락돼서 다시 안 올라오는 게 아니고 생리적으로 다시 올라올 때는 같은 굵기의 모발들이 올라오는 겁니다. 이식 부위 주변의 모발도 같이 그 빠지는 기간이 한 2달 정도 되죠. 그 기간 동안에 같이 탈락이 되더라도요, 나중에 4개월, 수술 후 4개월, 5개월 되면요, 벌써 회복이 돼가면서 이식한 모발 자체도 같이 올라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다만 이거를 인위적으로 여기에 각질이나 딱지 같은 게 있다고 두피를 당기거나 이런 것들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 병원에 수술 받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여러 번 듣게 되는 그런 사항들이죠. 그래서 혹시 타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그대로 잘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